새로운 시대의 협객에겐 새로운 시대의 무기가 필요해요.
음.
흔하디 흔한 도검이나 창, 활처럼 그게 숱하게 등장하는 거 말고 조금 더 특별한 거요. 예를 들면 기요?
기라던가. 류운진 군이 성격이 사납다고 해요. 성질에 억누르지 못하면 쉽게 주변을 파괴한다더라고요.
이 녀석의 어릴 적 이야기를 해주는 게 좋겠군.
이보세요, 류운진 군.
<laughs> 뭐 어떤가? 너의 귀여웠던 어린 시절을 친구들도 알고 싶지 않겠나? 그때 나 아주 통통했지. 얼마나 통통했냐면 날 따라 산에 오르다가 발을 헛디뎌 산기슭까지 대굴대굴 굴러갈 정도였으니까 말이야.
류운진 군. 됐어요.